이혼숙려제도에 대해서 이제 피디님께서 궁금하셔서 질문을 주신 것 같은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혼숙려제도라는 것은 그렇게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 별 의미가 없어요. 개념이 뭐냐면 그냥 협의이혼 확인 신청을 했을 때 두 사람이 이제 같이 가서 법원에 우리는 이제 이혼할 겁니다. 그러면 이제 법원에서 오케이 끝, 이게 아니거든요. 혼인신고는 우리 결혼할 건데요. 그러면은 가서 사인하고 그러면 딱 신고가 되는 즉시 혼인의 효력이 발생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혼인도 <laughs> 이런 기간을 둬야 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진짜 막 요즘에는 이제 급하게 감정적으로 충동적으로 이렇게 혼인신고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거든요. 아무튼 뭐 우리나라에서는 혼인신고에는 숙려제도는 없고 이혼 또 협의 이혼에만 숙려제도라는 것이 있는데, 이게 왜 있는 거냐면요, 충동적인 이혼을 하지 말라는 차원에서 생긴 제도인 겁니다. 그러니까 막 이런 거죠. 막 싸우고 야 그래 이혼해, 어? 좋아 가자. 그래갖고 도장 찍고 탁 냈어요. 신고가 됐으니까 이혼이 돼버린 거예요. 만약에 숙려기간이 없었을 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를 막기 위해서 협의이혼 신고를 하더라도 빨리 이혼에 어떤 도달하지 않게 뭔가 시간을 주는 겁니다. 아무튼 이 제도의 개념은 그렇고요. 기간은 얼마 되냐? 기간은 이제 미성년 자녀가 있는 경우에는 3개월, 그리고 미성년 자녀가 없는 경우에는 4주, 한 달. 그러니까 이제 그 신구 선생님이 이게 딱 이제 미성년 자녀가 없는 경우, 그리고 미성년 자녀가 있는 경우에는 이제 뭐 부모 교육 이런 것도 막 받아야 되거든요.
4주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자녀가 있을 때는 조금 더 너희가 고민을 해봐라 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든 좀 시간을 끌어서 가정법원 입장에서는 니네가 3개월간 좀 잘 생각해서 웬만하면 이혼을 안 하면 안 되겠니? 약간 이런 제도인 거예요. 예. 그래서 뭐 이때 이제 부부가 받아야 되는 뭐 부모 교육 이런 것들이 있고요. 숙려기간이 지나면 이제 자동으로 이혼이 되는 것이 아니고요. 협의이혼 의사확인 신청을 두 분이 가서 신청서를 내요. 그러면 숙려기간이 지나고 의사확인 기일을 지정해 줍니다. 그러니까 신청서를 내고 3개월 뒤인 기일을 딱 지정해 줘요. 그러면 그날 둘이 또 가서 우리 아직도 이혼 의사에 변함이 없습니다 라는 걸 확인을 해줘야 그래야지 이혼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약간 좀 다른 게 재판상 이혼 같은 경우에는 판결이 확정되면 그냥 이혼이 되거든요. 근데 이런 협의이혼 같은 경우는 협의이혼 의사확인 기일에 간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이혼 신고를 이제 하셔야죠. 그래야지 이혼의 효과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뭐 실제로 부부관계 회복에 효과가 있다고 보시는지에 대한 질문이 있으셨는데, 사실은 숙려기간 같은 경우는 재판상 이혼에는 있는 제도가 아니라서 이건 협의이혼에만 있는 제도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 재판상 이혼을 대부분 돕고 협의이혼은 변호사가 이렇게 낄 어떤 그런 쟁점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뭐 부부관계 회복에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직접 지켜본 것은 없는데, 사실 어떤 점에서 이게 이제 이용이 되고 있냐면, 이혼을 하고 싶은 사람을 압박하는 수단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저랑 제 와이프가 있는데 제가 이혼이 너무 하고 싶어요. 와이프는 별로 하고 싶지 않아요. 그럼 협의이혼 의사 확인 신청을 가서 하고 숙려기간이 3개월 뒤인데 이제 그 기간 동안 뭐 재산 분할이라든지 이런 걸 협의를 막 하겠죠. 나는 이혼이 너무 하고 싶은데 와이프가 야 그러면은 이것도 주고 저것도 주고 이렇게 막 요청을 하는 거예요. 근데 나는 하고 싶으니까 근데 좀 너무 무리한 요구를 막 한다고 치면 야 그건 좀 안 되겠는데? 그러면 이제 와이프가 얘기를 하죠. 그러면 나는 3개월 뒤에 안 나갈 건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또 그 날에 안 가면 새로운 신청을 해야 되니까 협의 이혼을 하기가 되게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뭐 부부관계 회복에 효과가 있는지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사실은 숙려기간에 관련된 어떤 뭐 특별하게 변호사가 이제 끼어들 만한 그런 것도 별로 없고, 이거는 사실은 그냥 궁금증을 해소해드리기 위해서 <laughs> 예, 오늘 이거 말씀드렸습니다.